생명의 빛이 우리들의 마음에 찬란한 빛이 어두운 세상에 그 생명의 빛은 예수님의 사랑, 그 찬란한 빛은 하늘 위의 영광, 빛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, 온 세상에 비치는 그 빛, 예수님의 빛, 빛이신 예수님, 나의 빛 되신 예수님, 예수님의 그 빛은 생명의 빛, 빛이신 예수님, 나의 빛 되신 예수님, 예수님의 그 빛은 생명의 빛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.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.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. 그는 요한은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.
참 빛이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난 자들이니라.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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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빛이신 예수님, 나의 빛 되신 예수님, 예수님의 그 빛은 생명의 빛, 빛이신 예수님, 나의 빛 되신 예수님, 예수님의 그 빛은 생명의 빛. 해볼까요? 빛이신 예수님, 나의 빛 되신 예수님, 예수님의 그 빛은 생명의 빛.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생명의 빛. 하나, 둘, 셋. 생명의 빛. 한 번 더 생명의 빛. 둘, 셋. 생명의 빛.